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성 언어를 인공지능으로 인식해서 문자로 바꿔주는 클로바 스피치와 그리고 문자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두 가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는 이제 Prosody고요. 하나는 네이버 클로바입니다. 클로바 더빙을 말씀드리는 거죠. 자, 먼저 이제 Prosody라고 제가 영어로 치셔도 되고요. Prosody라고 이렇게 치면 여기에 이제 Prosody라는 내용이 나와요. 이제 한글로 검색을 하면 Prosody 프로그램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걸 검색 누르시면요, 제품 소개에 대한 내용과 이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나와요. 자, Prosody를 좀 살펴보면요, 인공지능 목소리가 이제 감정을 실었다는 점이 굉장히 특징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가지의 감정을 가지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만나서 뭐 반갑습니다 라고 제가 만약에 했을 때 중립을 놓고 음성을 생성하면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냥 화남으로 하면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실망으로 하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흥분으로 하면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 감정별로 이렇게 다르다는 거, 이게 이제 좀 Prosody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제 Prosody는 이런 샘플링 말고요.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이제 우측 상단, 좌측 상단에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거기에 보면 이제 지금 등록하고 Prosody 체험판 다운로드하기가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누르면요, 이제 크롬 같은 경우는 이제 좌측 하단에 다운로드 파일이 받아지는 거 아시죠? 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요, 제품 소개를 한번 눌러보고 요금제가 있어요. 제가 살펴보니까 테스트용으로 무료 버전도 있고 기본 버전도 있고 프로 버전도 있고 기업에서 사용하는 게 있는데, 지금 보면 저희는 이제 사실 유료로 사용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여기 보면요, 무료는 가격이 없고요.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게 월 4,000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좀 단점이에요.
원래 이제 이따 네이버 클로바 더빙하고 이제 비교를 할 텐데요. 자, 여기 보면 감정, 음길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아까 감정은 샘플링으로 보여줬고 음길이나 높낮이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여기 TTS 이 생성 가능한 계정 개수라고 되어 있는데, TTS는 뭐냐면요, 그 Text to Speech라 그래서 문자를 음성으로 바꿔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거의 계정의 개수가 이제 요거 같은 경우 한 개 제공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동시에 이제 유료 버전은 비디오 편집 기능과 여러 뭐 이런 것들을 다 제공하는데, 기본에는 그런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가지고 제가 이제 설치를 하면요, 바탕 화면에 이렇게 Prosody라는 아이콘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제가 Prosody를 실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로그인 창이 뜨고 회원가입을 하게끔 합니다. 이것도 조금 단점이에요. 사실 되게 많은 부분이 이제 웹상에서 이제 제공되거나 할 텐데, 이거는 이제 어쨌든 무료 유료를 가리는 그 버전을 나눠서 계정을 관리하기 때문에 4,000자를 정확하게 이제 제공 제한을 하려면 당연히 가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가입을 해서 저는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로그인을 하면요, 이와 같은 창이 이제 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메뉴가 이 작업한 프로젝트를 저장하고 불러오게끔 할 수도 있고, 뭐 간단히 기본적인 이제 옵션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보시면요, 여기 아래에 첫 번째 문장에 대한 대사를 텍스트를 치는 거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풀 뜯는 호랑이입니다. 라고 만약에 이제 검색을 해서 음성 생성을 하면 우측에 이렇게 하나의 음성이 타임스탬프가 찍히면서 순서대로 들어가요. 이렇게. 자, 그런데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를 하고 이 위에 보면요, 위에 보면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높낮이, 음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도 있고 감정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별도 선택 가능하고요. 언어는 이제 영어까지만 제공이 되더라고요. 이따 클로바를 보면 이제 일본어나 이제 중국어를 표현하는 것도 있잖아요. 왼쪽에 보면 14가지의 이 캐릭터를 제공하고 있고, 또한 이것을 눌러서 40대냐 50대냐 연령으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사실 클로바 더빙보다는 조금 더 음성 부분에 있어서 디테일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약에 여기 빗자루 모양을 누르면 지워지는 거고요. 자, 이걸 다시 컨트롤, 제가 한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풀 듣는 호랑이입니다. 라고 만약에 검색 이렇게 해서 요 내용을 가지고 제가 남성으로 선택을 하고요. 한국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낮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음높이를 조금 높게 해봐서 음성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일 먼저 이제 감정을 선택하지 못한 게 여기 왼쪽에 누가 표현할지, 저는 남자 중에 30대 목소리를 가진 사람을 하는데 영어 표현이네요. 이제 민재로 한번 해볼게요. 민재로 표현해서 이제 음성 생성을 하면 오른쪽에 생성이 생기고요. 여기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풀 뜯는 호랑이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음성이 나오는 거 들리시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이걸 해제하고요. 이제 병찬의 목소리로 할게요. 지금 보시면 몇 가지는 감정 표현이 불가능한 것들이 있어요. 기본으로 어떤 제공되는 거는 감정 표현이 가능한 것도 있는데요. 그래서 병찬이란 목소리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높낮이를 높이고 중립으로 일단 음성 생성을 해보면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풀 뜯는 호랑이입니다.
네, 요렇게 되는데 음성을 낮춰서 생성을 해볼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훨씬 더 낫죠. 네, 그리고 제가 얘를 이 감정을 행복으로 두고 높낮이도 조절해서 생성을 해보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풀 뜯는 호랑이입니다.
네, 조금 목소리가 바뀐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왼쪽에 보면 이제 generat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edit라고 되어 있어요. 이 edit를 누르면 이 해당하는 걸 했을 때 지금 구간마다 음높이가 어떻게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음정 조절을 누르면 이 밑에 바가 형성이 돼서 보이시나요? 자, 제가 음정 조절을 누르면 제가 여기서 요 밑에 이렇게 눌렀을 때 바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밑에 이 바를 위아래로 조절해서 제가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바가 형성돼서 이 바를 제가 요렇게 눌렀을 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풀 뜯는 호랑이입니다.
바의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음 높이가 조절이 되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 막대를 위아래로 조절해서 음정을 조절할 수도 있어요. 자, 다시 제가 요거를 다 일단 지워 볼게요. 문장이 좀 길다 보니까 제가 간단하게 generate에서 병참을 선택하고요. 기본 높낮이로 두고 중립으로 제가 한번 두고 안녕하세요만 이렇게 둬볼게요. 그래서 음성을 생성하면 오른쪽에 생성이 되고, 이걸 edit를 해서 이 부분을 보시면 음정 조절이 밑에 바가 있죠. 이렇게 음 높이를 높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높이면 재생했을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음정이 좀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높이면 높여볼게요. 이렇게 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이가 막 느껴지진 않나요? 어쨌든 음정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음소 길이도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음소 길이도 변경이 가능해서요. 자, 그런데 지금 왜 이 제가 이렇게 한 게 반영이 안 되냐? 당연히 바뀌지가 않았죠. 재생성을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재생성을 누르면 제가 변경한 대로 새로 생성이 돼요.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다르죠. 그래서 음소 길이나 이런 거를 또 변경, 그러니까 좀 디테일하게 음의 길이와 음 높이를 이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감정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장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compose라고 되어 있는데, compose란 말은 이제 구성하다잖아요. 구성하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구성하는 거에서 제가 여기에 보면 코러스가 있고 뭐 이 관련된 스테레오 뭐 preset부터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어다 놓으면 이 이펙터에 대한 그 깊이나 비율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제가 여기 만들어 놓은 음성을 이쪽으로 끌어다 놓으면, 오디오 1에 끌어다 놓으면 그냥 재생했을 때 다시 자, 이렇게 지금 효과가 들어간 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그 음성을 편집을 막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Prosody의 장점입니다. 감정과 다양한 그 연령대별 음성과 그리고 음 길이와 음정 높이도 바꿀 수 있고, 거기에 compose라는 기능을 넣어서 어떤 이펙트 효과도 집어넣을 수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장점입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무료 버전은 4,000자로 한 달에 제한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Prosody와 반대로 또 한 가지만 더요. 이 Prosody의 아쉬운 점은 회원가입을 또 해야 된다는 거. 하지만 근데 뭐 회원가입이 흠이 되는 거는 좀 뭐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클로바 더빙과 또 어떻게 다른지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